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겔 이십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에스겔 이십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 와서 너를 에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즉 그들이 그들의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내가 미워하는 자와 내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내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네 형의 잔을 내가 마시고 코웃음과 조롱을 당하리라. 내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내 유방을 꼬집을 것은 내가 이같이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얼마 전까지요, 정말로 새벽에도 날씨가 많이 후덥지근하지 않았습니까? 아, 그런데 요즘 보니까요, 날씨가 제법 차분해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요, 어, 파랗기만 하던 들녘의 색깔도요, 조금씩 바래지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요, 벌써 구월이 시작됐기 때문에 아, 가을이 왔구나라고 하는 것을 조금씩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머지 않아서 수확이 시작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마저 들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세상은요, 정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심든지 반드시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보면요, 하나님은 사람의 업신여김을, 속임을 당하지 않으신다고, 심은 대로 반드시 거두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고 있고, 또한 로마서 이 장 육 절은요, 하나님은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고, 갚아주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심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 죄의 유혹에 넘어갈 것이 아니라 항상 선한 것을 심고 선한 것을 거두는데 최선을 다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오홀리바, 남유다의 심판에 대해서 예고, 예고해 주신 그런 말씀입니다. 어, 에스겔을 묵상할 때, 묵상을 시작할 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요, 에스겔서의 내용은 남유다 왕국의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니 지금 에스겔의 시대는요, 이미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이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이제 몇 년 후면요, 남유다 왕국이 완전히 끝나게 될 것입니다. 자, 이 정도 왔으면요, 심판이 진행이 되고 이제 몇 년 후에 남유다 왕국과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끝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굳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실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아니, 심판받으면 끝난 거 아닙니까? 나라가 없어지면 끝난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여전히 말씀을 주고 계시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남유다의 그 백성들이 야, 너희는 심판받을 거야 라고 그렇게 겁먹고 두려워하라고 말씀을 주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남유다의 그 모든 백성들이 깨달으라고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왜 남유다의 심판이 임하는지 깨닫고 돌이키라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하실까요? 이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한다고. 하나님은 여전히 남유다의 백성들을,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어떻게 죄에서 돌이켜야 합니까? 어떤 죄에서 돌이켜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에 먼저는요, 우리가 세상을 쫓아가던 것, 세상의 외모적인 것, 세상의 성공적인 것, 세상의 권력을 쫓아가고 사랑하는 그 마음을 돌이켜야 합니다. 아니, 아름다운 것을 좋아하는 것이 죄입니까? 세상에서 성공하고 세상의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 죄입니까? 물론 그 자체는 죄는, 죄가 아닙니다. 성경에도 보잖아요. 그러면 크게 성공하고 높은 자리에 오르고 또한 남들의 부러움을 받을 만한 그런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조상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것 자체를 죄라고 우리는 결코 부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받은 그것을 어떻게 얻느냐, 누구를 위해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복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부르는 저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에 의해 갈릴까요? 결국에는 그 중심에 내가 주님을 생각하느냐, 내가 주님의 뜻대로 움직이느냐, 나아가느냐, 행하느냐에 따라서 그 모든 기준이, 복과 저주의 기준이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오홀리바, 남유다는요, 바벨론이나 앗수르의 모든 준수한 청년들을 사랑했다고 합니다. 또한 고관들, 감독들, 귀인들, 유명, 유명한 자들을 사랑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말 타는 자들, 한마디로 권력 가진 자들도 사랑했다고 합니다. 왜 우리나라 드라마 보잖아요. 그러면 재벌 이 세가 많이 등장하는데 왜 등장하는 재벌 이 세마다 그렇게 잘생기고 또한 그렇게 나이스한지 모르겠습니다. 뭐 행동도 그렇고 뭐든지 다 잘하는 그런 재벌 이 세들이 등장합니다. 그런 재벌 이 세가요, 꼭 돈 많은 여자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힘없고 가난한 집 여인을 사랑하는 그런 것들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근데 남유다의 처지가 지금 그렇다는 거예요. 남유다는 그처럼 자기네들은 비록 작고 힘이 없지만 앗수르나 바벨론의 그런 강대함과 성공함과 그런 권력 같은 것들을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떨까요? 그들은 그들의 법대로 남유다를 재판했다고 합니다. 남유다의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여러분, 이것은 당시에 간음한 여인에게 내려진 치욕적인 형벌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간음한 여인이다, 여인이다. 이것을 코와 귀를 깎아버려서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또한 남은 자를 칼로 죽이며 불사르고 자녀를 빼앗고 옷과 장식품도 빼앗는다고 했습니다. 남유다는 세상을 의지하면, 세상에 이렇게 붙게 되면 자신들에게 행복을 그리고 평안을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믿었지만요, 세상을 사랑하고 따름의 결과는요, 한마디로 배신이었습니다. 처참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었고 하나님의 심판을 결국에는 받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당시에 남유다 왕국은요, 정치적인 위기에 봉착하고 말았습니다. 남유다 위쪽에는 앗수르나 바벨론이 주변 나라들을 정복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은요, 남쪽의 애굽으로 가는 그런 길목에 있었기 때문에 더욱 애굽의 눈치와 바벨론이나 혹은 앗수르의 눈치를 많이 볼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우리나라가요, 열강에 둘러싸여서 눈치 보고 있던 그 상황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게는 뭐, 무엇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에는요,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의 안전은 나라들, 주변 어느 나라에 붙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가 책임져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요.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 왕국은요, 주변의 나라들, 그 나라들의 강대함을 부러워했습니다. 그 나라들의 강대함을 의지하려고 했습니다. 성경은 세상을 의지하려고 했던 그들의 모습을요, 태도를 하나님을 배신했다라고 그렇게 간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이 될 수 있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들을 보십시오. 모든 부모는요, 자식들이 다 잘 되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학원비가 얼마나 들든지 간에 좋은 대학에 보내려고 애를 씁니다. 또한 자식들에게 조금이라도 많은 유산을 남겨주려고 합니다. 뭔가 하나라도 더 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그것은요, 우리 믿는 부모들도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자식들에게 남겨줘야 할 가장 중요한 유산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유산입니다. 자녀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지 않으면 자녀는 결국 세상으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요, 배신으로 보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홀리바, 남유다 왕국은요, 신앙의 유산을 받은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 백성들입니다. 그들의 중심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언약이 있고요. 그들은 자신들의 조상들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이 그들의 유일하신 하나님이 되시고 또한 그들을 구원하실 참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유다 왕국은요, 앗수르나 바벨론에 기대는 것이 여의치 않으니까 회개하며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힘도 없는, 힘이 다 빠진 남쪽의 애굽을 붙잡으려고 했습니다. 언니 오홀라, 사마리아가 심판받는 것을 보고도요, 남유다 왕국은 여전히 세상적으로 문제를 해결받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오늘 지적하시면서 심판에 대한 무서운 경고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오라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향해 하나님은 말씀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도요, 절대로 세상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도 세상을 따라서 세상 뉴스나 혹은 세상의 여러 가지 정보를 통해서 세상적으로 나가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내 인생에, 내 가정의 영원한 구주가 되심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말씀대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의 복된 가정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영적인 상태, 삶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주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주님의 살아계심을 오늘 우리에게 보이시고 우리를 문제 가운데서 건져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시험을 물리치고 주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복된 날이 되기를 소원하옵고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